어, 대표님이다.
The sellers.
좋겠다.
저 너무 힘들거든요.
궁금하다. 저 이거 안 했는데? 놓은 시스템에 근데 제가 이렇게 콧물을 흘리죠. 도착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오 층이 어디지? 저기 혹시 오 층은 어떻게 가요? 아, 여기 오 층이에요? 네. 어, 대표님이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And customers love that. By next year, we plan to make 함께 성장해 the sellers. And
빠른 배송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품 selection을 빠르게 확장하면서 올해는 작년 같은
지난 일 년간 가장 큰 성장을 이룬 seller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좋겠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Mister Hossein Yuto.
세원.
Sellers are the foundation of uh,
조금 민망한데 다들 되게 조용하세요. 아마 쿠팡 특성상 효율적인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그런지 분위기가 삭막합니다.
And your passion towards our customers. Thank you so much.
제 생각에 다 한 명씩 오셨잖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로켓 그로스 세일즈 총괄 주니어
그러니까 이거를 흥을 못 내는 거예요. 보통 팀 이렇게 오면 상 받고 했을 때 사람들이 막 어, 또 해주고 하는데 갑자기 여기서 제가 주식회사 하면 누가 우리를 막 이렇게 해주겠어.
아, 네.
쿠팡에서 주신 선물 세트입니다.
어, 아니 아니 그냥 꽃 정도 우드랑 나오니까 볼까요? 우리 디렉터분님들 좀 한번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일 것 같고요. 저 너무 힘들거든요. <laughs> 여러분들도 같이 도와주셔야 돼요. 테이블에 계신 직원분들 손 한번 들어주시고 다 같이 우리 그리고 다 같이 한번 야! 한번 외쳐볼게요. 야! 네, 좋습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이 부 순서.
아, 힘드시겠다.
안 좋은 점들을 많이 말씀해 주세요.
기자님 아시죠?
지금 다 지금 주셔도 돼요. 안 좋은 점.
아, 미크로, 아, 저 궁금한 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갑자기 뭐 물어보면 할 말 많아져.
아, 막상 하나씩 까니까 어? 잠깐만요.
대표님 빨리 그것 빨리 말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맞아, 맞아. 어, 궁금하다.
근데 편하게 들어오네.
음, 방금 든, 든 생각인데 저희 지금 하수구 탈취제 용기가 원래 세제로 쓰이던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제 실제 진짜 세제를 할 통을 다른 걸 선택을 해야 될 텐데.
어, 대표님 저 좋은 거 봤었어요.
음, 뭔데요? 제가 처음 든 생각은 이제는 그 세탁기 용기 안에다가 섬유유연제 넣고 세제 넣잖아요.
음.
근데 이거를 들어서 찍찍하면 이게 뭔가 이게 이게 막 이렇게 이제 세미나 일 부가 끝나고 음, 전 뭐 해야지?
제가 제가 찾은 거 맞아요.
어머, 저, 저, 어?
이거 안 했었어요?
저 이거 안 했는데?
저희가 네. 같은 회사거든요. 네. 제가
대표님이 뭐였죠? 우리 다른 거 듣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아이티. 네.
하면 저는 노출을 부르는 프로모션 활용 이거 할게요. 이거랑 신규 광고. 노트북을 들고 왔는데 노트북을 놔둘 자리가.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의 쿠팡 세미나도 모두 끝났습니다. 쿠팡 로켓그로스가 생긴 지 이제 사 주년? 오 주년이 된 만큼 이번이 첫 번째 행사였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좀 느꼈던 거는 쿠팡이 전폭적으로 셀러들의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투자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냥 웬만하면 다 이제 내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에 너네가 적응해라 라는 좀 그런 태도의 플랫폼도 많은데 쿠팡은 효율을 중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했을 때 이제 사용자가 편리하고 소비자가 물건을 구매하기까지의 여정에 쓰임이 될 수 있을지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이제 매일 쿠팡 그로스에 저희 제품을 판매한 이후로 저는 쿠팡을 믿기 때문에 얼마 정도씩 매일 이렇게 자동 주식 그 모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세미나를 듣고 두 배로 증액했습니다. 그 말 즉슨 무슨 말인 줄 아시겠죠? 어쨌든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초대받은 것에 대해서 엄청 만족하고 기분 좋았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콧물을 흘리죠. 그럼.